안녕하세요. 칠구금의 안 움직이는 돼지 요지부동 요부신기로 인사드립니다. 어, 최근 북한의 핵실험 문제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이 불안에 떨고 계신데요. 김정은아, 아무리 핵을 날려봐라. 내가 날라가나. 내가 나만의 핵이다! 자, 이번 순서 고민이 있는 청취자분을 직접 모시고 고민 상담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청취자분 오셨나요?
네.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디 사는 몇 킬로세요?
네, 장충동에 사는 팔십오 킬로그램요.
장충동이면 그 족발골목에서 삼 분 거리 초먹세권이네요.
네네. 네.
어, 부러워라. 그 어떤 고민이신가요?
저도 언니처럼 백 킬로그램까지 살을 찌우고 싶어서요.
어,
커피를 마실 때마다 시럽을 잔뜩 타서 마셨거든요. 근데도 살이 안 쪄요.
그러니까 안 찌죠?
네?
시럽을 마실 생각은 안 해봤나요?
오, 진짜.
아니, 커피에 시럽을 타서 먹는 게 아니라 시럽에 커피를 타서 먹어야죠.
오, 오,
예. 자, 이번 순서 움직이는 칠구금의 돼지, 항상 긍정적인 디제이 돼지국주 나와주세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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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돼지들의 알로마, 돼지들의 비타민 이국주입니다. 네, 아, 역시 움직이면 힘들어요. 후. 자, 여러분들, 어, 발톱이 살을 파고드는 내성 발톱 아시죠? 굉장히 아픈데요. 이 내성 발톱의 원인은요, 바로 발톱을 짧게 깎거나 아니면 둥글게 깎아서 생긴다고 하는데요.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는 발톱을 못 깎으니까. 하! 못 깎아, 못 깎아. 아, 발톱을 못 깎아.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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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아, 못 깎아, 아, 못 깎아, 못 깎아. 발톱은 기르는 거죠? 자꾸 제가 움직일 때마다 우아 우아 하시는데 동물 아니에요. 자, 웃으세요. 자, 다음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소개팅 해보셨죠? 소개팅의 최악의 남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삼 위는요, 시간 약속을 어기는 남자라고 하고요. 이 위는 바로 노골적인 질문을 하는 남자라고 합니다. 일 위는 뭘까요? 관심 없는 듯한 표정으로 시간만 때우고 있는 남자라고 합니다. 하, 이런 남자들 보면 약 올라서 골탕 먹이고 싶다고요?
괜찮아요. 우리가 소개팅 나가는 자체가 골탕 먹이는 거니까. 하! 남자는 골탕 먹고 어, 나는 알탕 먹고 골탕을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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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알탕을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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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하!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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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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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록. 하!
하.
골탕은 정말 어떤 맛일까요?
어?
궁금하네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우리 짧은 치마를 입는 여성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짧은 치마를 입고 계단을 올라갈 때요, 그 밑에서 기다렸다가 여성들의 치마 속 속옷을 찍는 아주 변태 같은 남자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어.
괜찮아요. 어차피 우린 허벅지 살 때문에 속옷이 안 보이니까. 아무리 찍어봐라 내 속옷이 보이나? 안 보여? 안 보여? 아, 안 보여? 안 보여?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여러분들 찍히기 싫으면 살 찌우세요.
휴. 예, 언제 봐도 너무 앙증맞은 돼지국주 씨였는데요. 여러분 이 시간만 되시면 출출하시죠? 예, 저는 어떻겠어요? 네, 그래서 저도 오늘 끝나고 뷔페에 가기로 했는데요. 그 뷔페에서 주방장이 즉석에서 구워주는 엘에이 갈비가 정말 맛있잖아요? 주방장아 아무리 빨리 구워봐라. 네 손보다 내 입이 빠르지? 주방장이 땀이 뻘뻘. 자, 어느덧 마칠 시간인데요. 여러분 오늘도 부대 끼는 밤 되시고요. 잘 먹어요.